안녕하세요. K-팝 팬 여러분, 여러분이 좋아하는 아이돌이 쉬는 시간에는 뭘 하는지 궁금했던 적 있으세요? 오늘 여러분을 위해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자전거를 타는 스타들의 세계를 함께 탐험해 볼 거예요. 먼저 서울 거리를 자전거로 누비는 모습이 자주 포착되는 비티에스의 알엠. 알엠에게 자전거 타기는 건강도 챙기고 머리를 맑게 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하네요. 다음은 블랙핑크의 리사. 진정한 모험가 리사에게 자전거는 새로운 곳을 탐험하는 최고의 방법 중 하나죠. 엑소 찬열의 자전거 타는 모습 보셨나요? 시크한 분위기로 자전거도 스타일리시하게 만드는 찬열. 그리고 국민 여동생 아이유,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하며 시골길에서 평화로운 자전거 라이딩을 즐기는 모습이 종종 보이죠. 자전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즐거움이기도 합니다. 트와이스의 나연과 모모는 함께 자전거를 타면서 찐친 케미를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갓세븐 잭슨의 에너지 넘치는 라이딩도 빼놓을 수 없겠죠? 자전거 타기는 아이돌들이 건강을 유지하는 좋은 방법일 뿐만 아니라 팬들과 더욱 편안한 분위기에서 소통할 수 있는 완벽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다음에 자전거를 탈 때 좋아하는 K-팝 스타와 함께 달리는 상상을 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스타의 자전거 타는 모습을 댓글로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더욱 흥미진진한 콘텐츠로 다시 찾아올게요.